최은순 김건희 씨가 사업 영역을 확장하고 돈을 벌어온 과정들을 한번 보시면 애초에 시작은 양평에서부터 시작합니다.
음.
양평에 자기 남편이 토목직 공무원이었잖아요.
예.
김선교도 양평군청 공무원이었고, 이제 그런 양평 차원에서 양평이 수도권에서 계속 이제 어떤 부동산 관련해서 언급되던 땅이었으니까 거기서 이제 모텔도 운영하고 이래저래 땅 가지고 저기 하면서 처음에는 남편 수준의 하위직 공무원들을 하고 사바사바를 해가지고 뭐 인허가의 편의를 본다거나 정보를 제공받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아 이렇게 하니까 재산이 증식되는구나 하는 쾌감을 느꼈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음. 그렇지.
그 좀 지나고 나니까 이제 재산이 좀 늘어나니까 서울로 와가지고 이제 이러저러한 사람을 만나기 시작한 거예요.
음.
그러면은 그런 사람들끼리 모여가지고 특히 부동산 투기하고 주가 조작하고 하는 사람들은 반드시 일종의 사교 모임처럼 이렇게 소그룹으로 모이거든요.
음.
거기에 이제 주가 조작 선수 하나 끼고 경찰 하나 끼고 기자 끼고 뭐 이렇게 해서 모이는 게 있어요.
아.
그런 데를 이제 최은순이 주로 돌아다닌 것 같아요.
아.
그래가지고 거기에서 만난 게 이제 도이치모터스, 이종훈의 엄마 뭐 이런 사람들을 만났다는 거고, 거기서 그쪽 사람들이 최은순이라는 사람이 자기들이 봤을 때 그 모임에 끼우기가 좀 찜찜하고 그럴 수 있잖아.
음.
뭔가 좀 우리하고 나이도 안 맞고 레벨이 안 맞는 것 같다라고 생각해서 조금 꺼려할 수 있잖아요.
아, 네네. 네.
그럴 땐 김건희를 밀어넣었다는 거예요. 그러면 그런 식으로 해가지고 하다 보니까 양평에서 작게 먹었던 게 이제는 규모가 이제 좀 더 넓어지고 수준이 올라가는 거죠.
아. 어. 어.
양평에서 생각할 수 없었던 주가 조작도 가능하다는 걸 알게 되고, 그다음에 거기서 하다 보니까 야 요새 요양병원이 돈 된대 이런 것도 이제 되는 거고, 그렇게 좀 정보와 활동의 사업의 영역을 넓혀간 것 같아요.
음. 음.
근데 그런 식으로 가다 보니까 필요한 게 이제 검사였던 거야.
아.
그러니까 이게 불법의 합법의 경계를 넘어다녀야지 이게 큰 돈이 되거든 항상.
그렇지. 음.
그러니까 그 검사가 필요했던 거예요. 근데 검사 하나 써보니까 얘가 이제 뭐가 자꾸 사생활이 문제가 돼서 용도 폐기가 되네.
그렇지.
더 이상 거기 쓸 수가 없어.
네.
그러니까 새 걸 하나 더 구한 거야. 이렇게 된 거예요. 근데 그걸 구해놓고 보니까 이게 대통령이 됐네.
<laughs> 네, 본인이 만들었지.
아니 근데 거기서 그동안에 하던 거를 그렇지. 그동안에 하던 거 다 멈추고 자 이제 대통령이 됐으니까 우리는 공의롭게 공정과 상식에 근거하여 삼부토건은 못 본 척하고 우크라이나는 상관없고 캄보디아는 모르는 나라고 이거 아니라고.
뭐 절대 못하지. 어. 그 절대 못하지. 어.
이제 그때 되니까 스케일이 세계로 넓어진 거야.
그렇지.
맞아.
그렇지?
맞아. 맞아.
그러니까 해외 순방을 공짜로 갈 수 있고 가면은 명품을 사가지고 세관 검색을 받지 않고 그냥 들여올 수 있고
진짜 맞아. 어.
그렇지.
와.
이런 작은 쾌감에서부터 야 갔다 오면은 주식이 올라.
예. 그렇지.
어?
아.
갔다 와서 확인해 보면 도로가 구부러져 있어. 요런 거, 그 재미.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 5년이 짧은 거야.
그건 너무너무
너무
그래서
짧지.
짧아.
그 안에는
독재로 가자로 된 것 같아요.
독재 가야 돼.
이게 다 안 되는 거지.
그래서 그 시기마다 자기한테 가장 도움이 되는 남자를 옆에다가 뒀던 것 같아. 예를 들어서 코바나 컨텐츠 전시하고 할 때 가장 이 사람한테 필요했던 사람은 아주 잘 알려진 도슨트.
그렇죠. 그때는 아나운서야.
김범수.
김범수 있어야 되고.
아, 그때마다 이제 계속해서 필요했던 인물상이 다 달랐던 것 같아요.
맞아.
예.
이벤트 필요할 땐 김성훈. <laughs> 왜 좀 로맨틱해야 되니까.
그렇지.
<laughs>
조금 더 가서 이제 뭐 윤석열의 칠순잔치 이런 데가 필요하면은 이제 최욱 뭐 이런 사람 사회 보고 그러면 대박인 거지.
예.
지금은 누가 필요할까요, 지금?
지금은
지금은 저는 최강욱 변호사가 필요할 거라고 확신합니다.
아, 나쁘지 않아.
예, 예.
아니, 나쁘지 않아.
아, 그럼 내가 변론하는 거 이상으로 효과적일 수가 없을 거예요.
나쁘지 않은데?
어.
석열아, 50억만 받을게 내가.
아, 또 싸게 가네.
출연료 50억만.
어.
싸게 가.
50억 클럽 한번 들어가 보자. 나도 네 덕분에.
와.